네, 안녕하세요. PokerStrategy 회원 여러분, 샘보입니다. 세션 리뷰 동영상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Middle에서 최초 raiser가 있고 제가 에이스 Q suit입니다. 좀 loose하긴 한데 call하고 들어갔네요. Combat의 2 over 포플이죠. Combat 수치가 46이긴 합니다. 조금 타이트하네요. 근데 제가 re-raise를 했습니다. 상대 call. 상대가 hand가 있나 보네요. Combat 수치도 낮은데 지금 3bet에 call하는 거 보니까 제가 top pair입니다. 지금 10, 8이면 떴네 이 생각을 하고, 에이스 잭이면 여기서 위축될 거고, 여기서 제가 베팅을 하는 게 나을까 안 하는 게 나을까 생각을 해야겠죠. 베팅을 했다가 올인이 나오면은 난감한데, 상대가 카드가 있어 보이긴 하는데 Q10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베팅을 안 했네요. 책책. 제가 river까지 가려고 베팅을 안 한 것 같습니다. Re-raise 맞으면 짜증나니까. 또 이제 제가 이제 여기서는 bet을 날려야죠. 날리는데 상대가 잭이면은 call을 해줄 겁니다. 지금 제가 턴에 check으로 Q가 없다고 액션을 취했기 때문에 상대가 에이스 잭일 확률이 높죠. 그래서 call을 해줄 것 같고, 만약 에이스 잭이면 뽀뿔이나 Q10일 수도 있는 거죠. Q10도 call 해줄 거고, 뽀뿔은 아니겠죠. 이제 제가 뽀뿔이기 때문에 일 수도 있지만은 일단 조금 제외를 하고 Q10, 에이스잭 다 call을 해줄 것 같아요. 그래서 베팅을 적절하게 때려야겠죠. 그래서 9, 10 이 정도 이렇게 때리면은 Q10이나 에이스잭 call 해줄 것 같은데, 킹킹이네요. 네, 벙찌네요. 네, 만약에 이제 여기서 re-raise 상대가 call을 했죠? 제가 여기서 때렸다면은 때리면 세게 때릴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서 때릴 때는 call을 받으려고 때린 게 아니라 상대가 10, 8이 떴는지 아니면은 잭큐일 수도 있는 거고, 여기서 re-raise가 나오면 굉장히 짜증나잖아요. 그래서 세게 때렸을 것 같아요. 때리면. 상대가 여기서 덮어버리면 할 말이 없기 때문에 11.5 정도, 11.5, 12, 12.5 막 이렇게 때렸을 것 같은데, 그렇게 때렸다가 올인 나오면은 접는 쪽으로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네, 되게 passive하게 운영을 했네요. 넘어가죠. 상대 limp, 제가 isolation, top pair, top 2, 킹 Q면은 떴고, 상대가 킹 Q면은 아니, 수치가 이게 수치는 없다고 생각하죠. 뭐 이 밑에 수치인가? 이거 확실히 잠깐만요. 네, 수치는 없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지금 자세히 안 나오네요. 아, 여기 밑에 있구나. 이거 물고기입니다. 일단 top 2가 됐고 포트이 10불이고 얘가 10불 남았네요. 그래서 뭐 올인하면 되겠네. 잭팔이네요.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까 그 물고기가 아니라 이제 지금 수치 바뀌었네요. 상대가 최초 raiser, 제가 gutshot에 two over에 뽀뿔이네요. 상대가 체크를 하고 제가 베팅을 하면 상대가 최초 raiser. Check raise가 나왔어요. 강하게 나왔습니다. 강하게. 상대 flop 액션이 굉장히 강해요. 8이네요. Aggression factor가. 이거 8이고 check raise는 하나? 지금 시간이 많으니까 check raise를 좀 볼까요? 지금 안 나오네요. 그냥 아무튼 상대가 되게 강한 액션입니다. 강한 액션이라 제가 call을 했습니다. 이걸로 call하고 Q가 떨어졌어요. 근데 여기서 Q 맞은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상대가 flop에 굉장히 강한 액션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강하게 때립니다. 여기 턴 액션이 중요해요. 상대 턴 액션이. 지금 상대가 flop에 강하게 나오고 턴에 flop에 보통 강하게 나온 게 아니에요. 그리고 턴에 강하게 나온다는 거는 10이 있다는 말이고, 아니 아무튼 제가 Q 맞은 게 value가 없어요 지금. 게다가 쪽도 나가지고 지금 뭐 뽀프를 띄워도 킹 크로바를 띄우지 않는 이상 지금 뭔가 꺼림직합니다. 띄워도 지금 이거 잘못되는 스토리 같아요. 그래서 죽은 거죠. 그럼 왜 flop에 call했냐? Flop에는 상대가 여기서 체크를 칠 수가 있잖아요. Floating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턴에 이렇게 강하게 나오면은 제가 이미 집일 수도 있는 거고 뭐 trips일 수도 있는 거고 hand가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뭐 제 카드와 상관없이 상대 hand가 인정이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죽었습니다.
Middle, raise, 4A네요. 4A, small big. 제가 bottom set. 최초 raiser가 check을 쳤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set 가지고 pot steal 기회가 왔는데 약하게 때렸네요. Re-raise가 세게 나옵니다. 여기서 어떻게 할까? 제가 조금 뭐 5점 몇이었을 거예요. Rake 빼고 5점 몇에 5점 몇에 5점 뭐 8팟에 3.5 때렸어요. 뭐 그렇게 약하진 않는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되게 약해 보이는데 아무튼 정배 비슷하게 때렸습니다. 근데 많이 약해 보이진 않게. 근데 얘가 re-raise가 굉장히 세게 나옵니다. 최초 raiser는 죽고 이제 3-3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중요한 거는 small에서 지금 이 타이트 안에 16에 8, 이 타이트 안에가 call을 했어요. 아, 이것도 지워졌네. 근데 이 small blind를 집중해서 한번 보죠. Small blind. 제가 check, check, check. Small blind는 check 칠 거예요. 체크을. 얘가 만약 99라면, 얘가 굉장히 monster hand라면 check을 치겠죠. 그래도 최초 raiser도 있고 뭐 여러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bet이 나왔어요. 근데 이 small blind에서 call을 할 수 있어요. Slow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 타이트하잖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slow를 할 수도 있는 상황이다는 거죠. Slow가 아니라 slow라 확신은 못하죠. 네, re-raise가 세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small blind 조금 조심을 해야 되고, 일단 re-raise가 굉장히 강하게 나온 애도 물론 지금 위협적입니다. 이길 게 에이스 9 밖에 없는 것 같네요. 왜냐면은 저렇게 check raise를 저렇게 심하게 하면은 한 방도 나오고 99도 나오고 여러 가지가 나오죠. 아, 근데 big blind라서 뭐 99도 나오겠네요. 그리고 지금 limp판이기 때문에 얘들 hand range가 굉장히 넓어요. 아, limp판이 아니라 1단팟이네요. 그래도 얘네는 배당콜이기 때문에 small big hand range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에이스 9도 생각할 수 있지만 한 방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4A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올인을 안하고 call을 했어요. 왜 call을 했냐면 죽을 마음은 없지만은 얘도 조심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small blind를 조금 생각을 해서 call을 했어요. 근데 어차피 제가 이길 게 많이 없어 보여요. 그래서 call은 했는데 근데 여기서 박으면 진짜 이길 게 없어 보이는 거예요. 얘가 뻥일 수도 얘가 3-3이 이기는 카드면 그나마 끌어들이려고 제가 콜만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올인 나와요. Small blind. Small blind도 굉장히 16에 8인데 얘도 수상치 않아요. 근데 big blind에서 올인이 나옵니다. 이건 뭐 이길 게 없는 상황 같아요. 이길 게 뭐가 있죠? 에이스 9 이길 게 하나 있는데 둘 중에 하나 에이스 9다 하더라도 나머지 하나는 뭐 세트이던가 9-9던가 한 방이겠죠? 아무튼 여기서 올인 나올 카드들이 없잖아요. 에이스 킹이 뭐 킹 클로바 들고 올인하겠나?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지금 얘가 킹 클로바 들고 올인하겠나? 배당이 돼가지고 얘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얘는 그렇게 심하게 re-raise, 뭐 얘도 그럴 수도 있는데 아무튼 둘 중에 하나는 뭐 99를 들고 있다던가 한 방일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middle set도 아니고 그냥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12불밖에 투자 안 됐잖아요. 36불을 투자 다 넣어야 됩니다. 저는 fold를 선택했고 아삼, 얘가 아삼이 나왔네요. 얘가 한 방이었고, 아, 제가 33이었죠? 제가 33을 다 빼가지고 아삼은 생각 못했는데 뭐 아삼이나 아구나 뭐 똑같은 거고 얘가 한 방이었네요. 뭐 들어갔으면 배당은 좋았을 텐데 일단 결과적으로는 잘했네요. 근데 결과적으로 잘했고 실질적으로도 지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제 이 게임 방금 상황에서도 그래서 근데 얘가 만약에 죽었다고 치면은 얘가 죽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 5카드가 떨어졌습니다. 그럼 해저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턴 올인에 받아들이죠. 그건 받아들이는데 해저에서는 뭐 받아들이는데 지금 3way에서, 4way에서 일단 시작했고 3명이서 이제 올인 올인 하는 상황에서 나머지 2명이 제가 bottom set으로 그냥 빠지는 상황이죠. 잘 빠진 것 같아요. 제가 heads-up 같으면은 붙겠는데 2명이 올인 나오면은 제가 bottom set으로 빠지죠. Limp limp, 제가 강벳. 얘는 물고기죠. 물고기 call하고 뒤에도 물고기네요. 죽었습니다.
제가 여기서 combat을 하면 4불을 해야 되는데 뽀뿔이 올인하면은 죽을 수도 없고 콜할 수도 없고 제가 난감한 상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3.5불 때리고도 제가 난감한 상황이 되죠. 책을 주고 책 올인 바로 할 수밖에 없네요. 이길 것도 많아요. 양차 뽀뿔 다 있고 뭐 8일 수도 있고 6일 수도 있고 뭐 Q만 아니면 되는데 이거는 제가 어쩔 수 없이 책 올인을 했네요. 상대가 물고기이기도 하잖아요. 상대 Q네요. 제가 먹습니다. 좋게. 상대가 limp, isolation. 제가 3bet을 해도 될 것 같고, 근데 3bet call 수치가 38입니다. 3500핸드인데 꽤 높네요. Regular인 것 같은데. 저도 call을 합니다. Limp, bet, call, 죽고, 해적, combat 수치 58, 58. 제가 call. Re-raise도 할 수도 있었는데 combat 수치를 보고 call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액션을 안 줬기 때문에 flop에 re-raise 안하고 안 줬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한번 액션을 줍니다. Q면은 뭐 call할 수도 있고 뽀뿔 call, 6이면 call할 수도 있겠죠. 근데 6은 아닐 것 같고 call을 합니다. 제가 반bet을 때렸어요 지금. 근데 상대가 call해요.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상대가 Q면은 call하겠어요. Q면 call할 수도 있고 re-raise 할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상대가 이제 이거 보시는 회원분들 님들이 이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상대 자기가 에이스 킹 Q를 들고 있다. 근데 이렇게 나온다. 상대가. 그러면 re-raise를 할까요? 안 할까요? 12.5나 13으로 re-raise를 할까요? 안 할까요? 뭐 이런 생각 해보세요. 상대가 call만 합니다. 뽀뿔일 확률이 좀 더 높고 그리고 Q일 확률도 없진 않아요. 이런 상황에서 river 카드를 봅니다. River 카드가 에이스 하트가 떨어졌습니다.
제가 지금 책을 치면은 이건 제가 bluffing 한 것 같네요, 기억상. 턴에 뽀뿌리 확률이 더 높다고 하긴 했는데 턴에 이거를 콜하면서 아, 얘 카드가 뽀뿌릴 수도 있는데 되게 약하네, 이 게임상에서 그렇게 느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isolation일 수도, isolation 했잖아요, preflop에. 그러면서 river 카드가 저한테 좋은 카드라 생각하고 bluffing을 친 것 같습니다. 물론 얘가 뽀풀이면은 콜을 당하겠죠. 올인이 나왔던가 콜을 하겠죠, 상대가. 위험한 bluffing이었는데 에이스를 보고 친 것 같은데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이 bluffing이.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무튼 이렇게 제가 먹네요. 동영상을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